네, 오늘 보실 말씀은 예레미야서 삼십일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서 삼십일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네, 우리 함께 교독하시고 구 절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때 내가 이스라엘 모든 종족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되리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니라. 칼에서 벗어난 백성이 광야에서 은혜를 입었나니 곧 내가 이스라엘로 안식을 얻게 하러 갈 때에라.
옛적에 여호와께서 나에게 나타나사 내가 영원한 사랑으로 너를 사랑하기에 인자함으로 너를 이끌었다 하였노라.
처녀 이스라엘아, 내가 다시 너를 세우리니 네가 세움을 입을 것이요 네가 다시 소고를 들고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춤추며 나오리라.
내가 다시 사마리아 산들에 포도나무들을 심되 심는 자가 그 열매를 따기 시작하리라.
에브라임 산 위에서 파수꾼이 외치는 날이 있을 것이라. 이르기를 너희는 일어나라. 우리가 시온에 올라가서 우리 하나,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로 나아가자 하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는 여러 민족 앞에 서서 야곱을 위하여 기뻐 외치라. 너희는 전파하며 찬양하며 말하라. 여호와여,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구원하소서 하라.
보라, 나는 그들을 북쪽 땅에서 인도하며 땅 끝에서부터 모으리라. 그들 중에는 맹인과 다리 저는 사람과 잉태한 여인과 해산한 여인이 함께 있으며 큰 무리를 이루어 이곳으로 돌아오리라.
그들이 울며 돌아오리니 나의 인도함을 받고 간구할 때에 내가 그들을 넘어지지 아니하고 물 있는 계곡의 곧은 길로 가게 하리라. 나 이스라엘의 에브라임은 나의 장자니라.
아버지요
아멘. 네, 하나님께서는 이 이스라엘에 대한 회복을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어저께도 나누었지만 그 온전한 회복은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당시에 바벨론에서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셨고 그들을 그 땅에 세워주시고 또 심으시고 다시는 이방 국가가 저들을 넘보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해주시겠다라는 약속이 저들에게 주어졌습니다. 이것은 우리는 구약은 예표를 가지고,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언약 가운데 그 예표를 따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런 일들을 우리가 어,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이 살아있는 말씀을 통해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룻기에서도 함께 나누었지만 우리가 이제 유대인들이 유대인의 말씀을 가지고 이방인들을 이끌어 왔습니다. 그동안의 역사가 유대인을 통해 그 모든 역사가 이끌어져, 모든 열방이 그 말씀을 따라 이끌어져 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방인의 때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시고 초림 이후 바로 부활하시고 성령의 임재함으로 말미암아 이방인의 때에 이방인들이 이제는 룻이 나오미를 이끌고 오는 역사. 그리고 마지막 때엔 다시 한번 어, 유대인들에게 그 이끌음의 역사가 넘어갈 것입니다. 바로 어저께 말씀 가운데서는 그 완전한 이끄심, 완전한 세우심, 완전한 심으심은 어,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죠. 그것은 곧 어, 이루어질 것입니다. 바로 재림 예수 이후에 바로 어, 천년왕국의 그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땅을 귀하게 여기고 장자로서 세워주는 역사를 우리가 보게 될 것입니다. 그때에는 그 어떤 이방 국가가 이스라엘을 침노하지 못할 것입니다. 바로 이스라엘이 복된 땅이다. 유대인들을 붙잡고 아, 너희들은 복된 민족이다 라는 고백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아직 그 고백은 우리에게 이루어지지 않았죠. 그리고 모든 입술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라, 예수님의 이름이 높아지는 모든 열방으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는 그때가 우리에게 올 것입니다. 이러한 모든 예표를 이 예레미야서는 가지고 있다라는 것이죠. 삼십일 장 일 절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때 내가 이스라엘 모든 종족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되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칼에서 벗어난 백성이 광야에서 은혜를 입었나니 곧 내가 이스라엘로 안식을 얻게 하려 갈 때에라. 옛적에 여호와께서 나에게 나타나사 내가 영원한 사랑으로 너를 사랑하게 인자함으로 너를 이끌었다 하였노라. 자, 여호와의 말씀입니다. 그때는 언제입니까? 바로 어, 바벨론에서 그 포로로 있다가 그 포로가 다시 귀환하는 그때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유함을 얻는 그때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때에는 이스라엘의 모든 족속, 모든 족속이 바로 어, 어, 예, 고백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가 되고 하나님이 어, 우리의 왕이 되고 우리는 그의 자녀가 그의 백성이 될 것이다 라는 고백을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모든 족속은 바로 어, 열두 지파의 모든 족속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남유다뿐만 아니라 북이스라엘의 족속들도 어, 하나님의 구원하신 가운데 들어온다라는 것이죠. 당시에 이런 일들은 온전하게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마지막 때에 바로 이런 일들이 온전하게 이루어질 것입니다.
네, 이 절에서 삼 절은 하나님께서 그 광야의 때, 애굽에서 출애굽 때를 상기시키는 내용으로 그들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칼이, 칼은 이 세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칼은 바벨론을 상징하고 있고 칼은 애굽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마치 이러한 완전한 구원이 이들 가운데 이루어질 것이다. 너희들이 그 압제 가운데 있었지만 이제는, 어, 광야의 삶을 지나서 완전한 가나안 땅으로 들어오게 되는 일들, 바로 가나안의 그 하나님의 이끄심을 통해서 온전한 땅으로 너희들이 들어올 것이다. 온전한 회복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한 하나님의 말씀은 어떻게 이들에게 주어지는 것입니까? 바로 언약 관계를 통해서 이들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어저께도 함께 나누었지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또 하나님은 우리 모든 열방 가운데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셨습니다. 언약의 백성으로, 우리가 언약의 백성이라는 것, 언약의 관계라는 것이 너무나 주-, 중요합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은 그 약속, 그 언약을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바로 그 언약의 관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다시 정립시키시는 것입니다. 언약 관계에 있어서 이제는 변함이 없는 하나님의 영원한 구속하신 가운데 우리가 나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 약속의 바탕이 무엇입니까? 바로 사랑과 인자함입니다. 사랑과 헤세드, 바로 하나님의 인자하심. 우리가 하나님의 인자가 없다면 아마도 그러한 언약 관계가 금방 무너지고 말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시고 그 인자하심 가운데 그 영원한 약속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변화되지 않습니다. 변화되지 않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믿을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러기 때문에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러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구원해 주실 거라는 것을 믿을 수 있는 것입니다. 사 절입니다. 처녀 이스라엘아, 내가 다시 너를 세우리니 네가 세움을 입을 것이고 네가 다시 소고를 들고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춤추며 나오리라. 자, 여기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칭하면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처녀 이스라엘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 하지만 이전까지 하나님의 징계의 말씀 가운데 이스라엘을 어떻게 칭하고 있습니까? 네, 창기다. 너희들은, 어, 음란한 이스라엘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전한 통치가 이루어지는 그때에는 바로 우리의 모든 음란함을 생각지도 않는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생각지 않고 지금 이스라엘에 대하여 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까?
처녀 이스라엘, 순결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러한 순결이 어떻게 저들에게 주어지고 있습니까? 어떻게 우리들에게 주어지고 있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순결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너희들의 일들을, 옛적 일을 생각지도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너희들을 온전한 회복 가운데 온전한 의인으로 세워 주시겠다라는 것입니다. 유대 민족에게도, 바로 이 이스라엘에게도 온전한 고백이 주어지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한 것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 너희들이 이전에 옛적의 관계, 그 관계를 내가 새롭게 정립하겠다는 것입니다. 그 관계, 옛, 옛적의 그 음란한 관계를 이제는 기억지도 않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알 때 너희들이 음, 처녀 이스라엘로, 순결한 이스라엘로 내가 너희들을 세울 것이다. 너희들을 내가 세울 것이다. 바로 음, 예레미야에게 주어진 과제입니다. 세우고 심는다라는 것. 이것에 대하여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내가 너희들을 이제는 온전히 세울 것이고 내가 너희들을 심어서 이제는 뽑히지 않게 할 것이다. 그 누구도 너희를 뽑을 수 없게 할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에게 나타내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역시, 바로 유대인들 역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나아가지 않는 그 새 언약으로 나아가지 않고서는 온전한 처녀 이스라엘이라 라는 칭호를 들을 수 없는 것입니다. 바로 그날을 우리가 사모해야 될 것입니다. 아직 이스라엘은 온전한 모습으로, 온전한 새 언약으로 하나님께 나오지 못했습니다. 아직도 유대교를 믿으면서 그 율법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모습들, 아직도 이전 것을 버리지 못하고 새 언약이 그들에게 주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이전 언약에 매여서 새 언약을 바라보지 않고 살아가고 있는 이스라엘 민족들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을 온전히 하나님께서는 세울 것입니다. 이것에 대하여 하나님께서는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바로 바벨론의 그 역사들, 포로기의 그 역사들을 통해, 통해서 회복의 날을 너희들에게 허락해 줄 것이다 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이들을, 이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기쁨이 어떻게 주어지고 있습니까? 이때는 마치 출애굽에 나온, 출애굽에서 나오는 그 열 가지 재앙 중 마지막의 재앙이 무엇입니까? 바로 유월절 어린 양의 피를 저들이 의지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을 통하여 우리가 홍해를 가르고 어, 통과하여 나왔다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성령의 역사를 저들이 깨닫게 된다라는 것이죠. 유월절의 역사를 통해 애굽을 나오게 되고 바로 홍해의 물을 건너오면서, 홍해 바다를 건너오면서 성령의 역사를 체험한 저들이 어떤 고백을 하게 되는 것입니까? 바로 어, 여인들의 고백들, 그 미리암을 주축으로 소고를 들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들이 저들에게 주어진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이 출애굽의 예표를 바라보면서 바로 저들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저들 가운데 있다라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보여주실 것입니다. 마지막 때 이스라엘을 세우시면서 하나님은 이러한 말씀이 저들에게 깨달아지는 역사가 주어질 것입니다. 바로 음, 성령의 역사를 체험함으로 그 역사 가운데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제는 두려울 것이 없는 모습으로 하나님께 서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역사를 아마 우리가 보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어, 생각해 봅니다. 오 절입니다. 내가 다시 사마리아 산들에 포도나무들을 심되 심는 자가 그 열매를 따기 시작하리라. 자, 우리가 보통 심는 자가 거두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그러나 모든 그런 농, 그 거둠에 있어서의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입니까? 바로 그것을 자라, 자라나게 하는 것은 누구입니까? 바로 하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수확하게 하는 것은 하나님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포도나무, 이스라엘을 지칭하는 세 가지의 나무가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무화과 나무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그 감람나무가 있습니다. 올리브나무죠. 그리고 포도나무가 있습니다. 이 세 가지의 나무를 이스라엘을 표현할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 바로 오늘날, 오늘 이 포도나무에 대하여 포도나무를 심고 어, 그 열매를 너희들이 따기 시작할 것이다. 온전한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저희들이 따서 결국에는 받게 될 것이다. 저들이 그 말씀을 가지고 이제는 살아가게 될 것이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전해주신 그 구원의 약속을 의지하고 저희들이 이제는 마지막 때 바로 모든 역사, 모든 이제는 이방인들, 그동안 끌어왔던 모든 이방인의 역사를 저희들이 받아서 이제는 그 모든 인류의 역사를 유대인들의 주축으로 이제는 끌고 올 것이다. 이래서 이제 우리가 구 절에 보면 장자 에브라임에 대하여 그동안 음, 우상숭배에 만연해 있던 이스라엘이 이제는 다시 세워짐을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장자로 세워짐에 대하여 우리가 어, 저도 그렇습니다. 샤이니와 시오가 있죠. 장자와 어, 어, 차자, 바로 어, 둘째 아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제 마음 가운데 샤이니의 사랑과 어, 시오의 사랑이 동등합니다. 누가 높고 누가 낮고 이런 것이 전혀 없습니다. 바로 어, 샤이니와 시오의 사랑이 가늠할 수 없을 정도로 너무나 똑같은 사랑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어, 샤이니에게 맡겨진 임무들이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바로 아버지와 어머니의 뜻을 좀 더 빨리 깨닫고 그 뜻을 시호와 나누는 것을 부모는 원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어, 형의 말을 잘 들어서 시호가 함께 성장하는 어, 모습들, 그런 것들을 어, 부모된 저의 입장에서 봤을 때도 똑같은 사랑 가운데 그러한 어, 임무, 그러한 사역, 사명이 저들에게 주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그러한 모습으로 하나님께서는 회복시킬 것을 이 말씀들을 통하여 곳곳에 그 요소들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네, 바로 육 절입니다. 에브라임 산 위에서 파수꾼이 외치는 날이 있을 것이라. 이르기를 너희는 일어나라. 우리가 시온에 올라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로 나아가자 하리라. 바로 파수꾼의 역할, 에브라임의 산 위에서의 이 파수꾼의 역할들을 사실 어, 징계, 심판을 어, 알리는 일들을 했었죠. 그러나 이 파수꾼의 역할이 이제는 변화되었습니다. 어떤 역할로 변화되었습니까? 바로 어, 너희는 일어나라. 우리가 시온에 올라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로 나아가자 하리라 라고 한다는 것이죠. 이제는 이 파수꾼들이 모든 열방에게 나아가 이 이야기를 한다는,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자, 이런 일들이 바로 유대인들에게 주어진다라는 것이죠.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께로 나아가자. 우리 함께 하나님께 나아가 우리의 입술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자. 이런 일들을 한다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이런 일들이 가능합니까? 바로 어, 세워졌고 그리고 그 땅에 심어졌기에 너희들을 내가 심을 것이다. 심고 나서 이제 이 파수꾼의 역할들이 변화되는 것입니다. 모든 입술 하나님을 찬양하자, 하나님께 나아가자. 이들은 이런 고백을 할 것입니다. 칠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는 여러 민족 앞에 서서 야곱을 위하여 기뻐 외치라. 너희는 전파하며 찬양하며 말하라. 여호와여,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구원하소서 하라. 자, 여러 민족 앞에서 서서 야곱을 위하여 기뻐 외치라. 너희는 전파하며 찬양하라. 자, 그 세워진 가운데 이제는 전파하고 찬양하는 일들이 저희들에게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대상들에게? 바로 여러 민족들 가운데, 여러 민족, 바로 이스라엘 가운데 이런 고백들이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들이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되고, 그리고 나서 모든 열방, 사실 유대인들이 이방인들을 향하여 전파할 것은 현재로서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유대교는 철저히 선민 사상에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민족은 유대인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대인들에게만 이 말씀을 전하는 것이지 열방에게 이 말씀을 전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선택받은 민족은 유대인뿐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 유대인들이 나중엔 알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신들은 장자로서 세워졌을 뿐이지 자신들만을 선택하지 않았다라는 것을 깨닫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말미암아 이들은 열방에게 전파하게 되는 것입니다. 누구를 전파하겠습니까? 바로 하나님을 전파합니다. 누구를 전파하겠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하는 것입니다. 또 누구를 전파하겠습니까? 바로 성령으로 덧입은 저들이 홍해 바다를 건너가서 소고를 치며 하나님께 찬양을 드렸듯 바로 성령의 역사를 통하여 저들이 이제 모든 열방에게 그 예수 그리스도의 새 언약을 전파하게 될 것이다라는 것이죠. 여기서 어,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구원하소서라고 합니다. 이스라엘의 남은 자, 바로 유대인들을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남은 자, 이 여기서 남은 자라는 단어는요, 쉐, 쉐리트라는 어, 히브리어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쉐리트는 두 가지의 어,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하나는 심판이고요, 하나는 구원입니다. 그러니까 심판받는 자들 또 구원받는 자들에게 나아가서 이 기쁜 소식을 전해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기쁜 소식을 이 세워짐을 받는 자들이 전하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팔 절입니다. 보라, 나는 그들을 북쪽 땅에서 인도하며 땅 끝에서부터 모으리라. 그들 중에는 맹인과 다리 저는 사람과 잉태한 여인과 해산한 여인이 함께 있으며 큰 무리를 이루어 이곳으로 돌아오리라. 그들이 울며 돌아오리니 나의 인도함을 받고 간구할 때에 내가 그들을 넘어지지 아니하고 물 있는 계곡 곧은 길로 가게 하리라. 나는 이스라엘의 아버지요 에브라임은 나의 장자니라. 자, 그 소식을 듣고 이제는 하나님께서 모든 열방에 흩어져 있는 이스라엘 민족들을 모을 것이다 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바벨론의 때를 지금 말씀하고 있고요. 그 바벨론의 때를 오늘날의 말씀으로 연장하여 하나님께서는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는 너희들이 돌아올 때 안전하게 그 땅의 회복 가운데 돌아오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때는 언제 이루어질까요? 물론 바벨론이 무너지고 그 고레스의 칙령으로 말미암아 돌아오는 그들의 모습들, 안전하게 돌아오는 모습들에 대하여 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칙령을 통하여 너희들이 안전하게 이 어, 조서를 가지고 안전하게 돌아오는 일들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일 차적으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날에도 하나님께서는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모든 열방이 하나님의 그 말씀을 듣고 시온산으로 나오게 되는, 그곳에 나와 초막절을 지키는 그때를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예레미야서의 이러한 회복, 이 회복의 말씀은 그때뿐만 아니라 오늘날까지도 우리에게 주어지는 모든 열방에게 전해지기에 마땅한 하나님의 말씀이 그 회복을 이끌어 나아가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볼 때 현 시대를 분별하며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이 시대를 이 말씀에 대조하여 분별하며 나아가는 것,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오늘날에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때는 마지막 중에서도 이제 마지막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제는 어, 칠 년 환란을 바라보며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역사하신 가운데 온전한 회복, 이 이스라엘이 바벨론으로 인하여 처참하게 무너진 것은 무엇을 위함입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회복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어저께와 이어서 또 예레미야에서의 계속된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입니까? 바로 너희들 가운데 징계가 있지만 그 징계를 통하여 내가 너희들을 회복할 것이다. 그 회복을 통하여 너희들이 완전해질 것이다. 이제는 너희들을 심고 뽑지 않을 것이다. 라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음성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오늘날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 모든 교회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먼저 세움을 받았다면 이제는 그 세움을 받은 자로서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것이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사실입니다. 이 세상의 모든 억압되어 있는 것을 벗어던지고 이제는 온전한 하나님의 안식, 온전한 하나님의 이끄심을 바라보며 오늘 하루도 성령의 충만함으로 기쁨의 삶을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